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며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 안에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말씀이 능력이 되는 삶으로 저희들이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삶, 복된 삶, 축복된 삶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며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시고 공동체가 공의와 사랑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며 말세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사랑하는 지체들, 우리의 가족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기도하며 또 하나님이 그렇게 저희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이전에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게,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이 하나뿐이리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이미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다 허락한 후에 에서가 뒤늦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도 복을 빌어달라고 하죠. 근데 그 야곱과 에서의 이 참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조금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달라고 하는 이 과정 속에 보면 이 에서는 참 지극히 개인의 욕망과 세속적인 생각 속에서 이 장자의 명분을 생각하고 있었으며 또 그것을 오직 세속적인 과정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과는 먼 그런 에서의 말들, 행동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것이 단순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 땅에서의 복이 아니라 참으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깨닫는 건 그거예요. 아, 장자의 명분을 빼앗긴 한 사람의 슬픔, 아, 여기에만 국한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이 장자의 명분을 빼앗긴 에서의 말들을 들어보면 하나도 여기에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사모함이나 하나님과의 그런 어떤 풍성한 그 연결고리, 이런 것들은 조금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서의 이 슬픔과 화나는 것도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해서 라는 그런 억울한 슬픔보다는 자기가 이 땅에서 누릴 그 세속적인 욕망과 욕심이 채워지지 않은 것에 대한 울분, 이 정도로 저희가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슬퍼하는 것을 보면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슬퍼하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측은함, 이런 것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 왜냐하면 이 에서가 아버지에게 말하는 내용 하나하나를 보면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회개를 한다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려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은 찾아볼 수 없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내용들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가라는 것을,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의 언약의 길을 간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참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오늘 삼십육 절에 보십시오. 에서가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당, 함이 맞다. 이, 그러면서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이게 이제 언어의 유희라고 할 수 있죠. 야곱, 그것은 속인다라는 뜻인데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그 이름은 야곱이다. 그리고 그에 맞게 나를 속였다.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있으면서 자신이 철저하게 야곱의 게임에 넘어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신의 어리석음이나 자신의 그 당시에 장자의 명분을 팔 때 당시에 그러한 모습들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아니, 하나님께서 야곱이라 이름을 지어줬고 그가 속이는 자다, 잡는 자다. 그렇으면 자신의 발목을 잡았듯이 자신의 인생을 잡을 수 있고 속일 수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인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생각을 하고 있어야죠. 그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그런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성경에서 히브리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장자의 명분, 하나님의 복을 망령되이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는 전혀 회개하지 않고요. 마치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망쳐버렸다라고 야곱에게 온갖 원망을 다 뒤집어 씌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 어떠한 슬픔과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을 때 그 관점을 밖으로 쏘지 말고 내 안으로 돌이켜야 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비, 남을 비판하기 전에 자신을 돌봐야 된다는 것이죠. 남의 티를 보기 전에 내 들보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관점을 자신에 대한 연약함에 대한 회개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을 대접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우선순위를 항상 가르쳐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은 그것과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한 인물을 보게 되는 거죠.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합니다. 이미 복을 다 줬다. 너는 이 큰 자이지만 장자이지만 야곱을 섬기는 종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다. 이삭 자체도 지금 자신이 비록 실수를 했지만 그 실수한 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뒤늦은 후회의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이삭은 이 관계와 질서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수습하고 잘 이끌어갔어야 되는데 이제 울분만 남게 된 거죠. 이 에서가 얼마나 이 세속적이고 즉흥적이고 자신의 욕망에 그렇게 집착하는 그러한 아이인지를 알았다면 그것을 부모로서 야곱과 함께 잘 융합을 시켜줬어야 되는데 이미 이 사건을 완전히 그냥 갈등과 서로 간의 형제 간의 우애가 상하는 과정 속에 본인도 선택을 했고, 그렇지만 이 과정은 철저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을 에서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삭이 에서에게 이제 너는 종으로서 섬길 수밖에 없고 이미 모든 복은 야곱에게 주어졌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에서가 오늘 너무나 슬픈 나머지 두 번이나 또 반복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어떻게 축복이 하나밖에 없습니까? 저에게도 남은 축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소리를 높여 우니까 이삭이 마지못해서 에서에게 축복 아닌 축복을 해줍니다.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해 이르되 네 주소는 땅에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다. 이미 이것은 야곱에게 준 복이지 않습니까? 하늘 이슬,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다. 땅의 기름짐에서 멀 것이다. 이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인데요. 그것과는 상관이 없는 정말 하나님의 언약은 야곱을 통해서 이어질 것이다. 그러면서 사십 절에 너는 칼을 믿고 사냥을 하겠고, 에서가 사냥꾼으로서 자신의 이 욕망, 자신의 칼, 자신의 힘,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신의 힘을 믿고 살 것이다. 그리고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그러니까 떨쳐버리리라, 이 말씀 속에는 아우를 섬긴다. 그러나 네가 칼을 의지하니까 그 칼을 가지고 그 아우로부터 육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그들이 생각하는 나라와 나라와 세속적인 관계 속에서 자유를 얻을 수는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나 그것이 온전한 자유는 아닌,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주권적인 섭리와는 먼 그러한 삶을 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유는 얻지만 진정한 자유는 아닌 거죠. 실질적으로 앞으로 이제 이 역사 속에서 이제 유다 하나님의 백성과 이 에돔 족속, 에서의 성인 에돔 족속과의 반목, 서로 간에 이렇게 전쟁이 일어날 것이고요. 그 전쟁 속에서 다윗 시대나 이 이후에 이스라엘은 에돔 족속을 정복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실질적으로 그들을 다스리죠. 그러나 잠깐의 해방은 이루어집니다. 요담 이후나 또 바벨론 시대에 잠깐의 이스라엘로부터 자유를 얻는 것 같지만 그것을 자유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방 민족들과 이 이스라엘을 정복하는 이 일들이 사실은 그것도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답게 만들기 위해서 이방 민족을 매로 쓰는 도구로서의 자유잖아요. 그거는 자유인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손에 붙들리지 않는 자유는 진정한 자유라 할 수 없겠죠. 이러한 복을 허락해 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은 야곱을 통해서 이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복은 야곱이 받을 것이지만 너도 네가 원하는 세속적인 욕망을 채우는 데 있어서는 괜찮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니까 축복이 아닌 축복을 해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인데 진정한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 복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 붙들린 삶을 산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우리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아무리 장자로 태어났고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가능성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욕심만을 쫓아가는 이 에서의 슬픈 모습 속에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자로서 택한 백성으로서 이 우리의 이 장자의 이 복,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언약의 복, 하나님의 말씀의 복, 이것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내 욕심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은혜를 누리면서 오늘도 이 소중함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해가는 그런 복된 민족으로 승리하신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택함받지 못한 에서의 이 삶의 모습을 통해서 끝까지 돌이키지 못하고 세속적인 욕망에 붙들려 있는 한 영혼을 봅니다. 하나님, 이 영혼 속에 있는 이 어리석음과 이 부족한 모습 속에서 저희들이 또 하나님의 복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 소중한 인생, 하나님의 자녀로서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여전히 세속적인 욕망을 쫓아가려 하는 욕심이 있고 이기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다시 한번 말씀 안에 순종하는 삶, 말씀이 삶에서 이루어지고 말씀이 삶에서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삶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 하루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 말씀 안에 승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산다는 것, 이것이 정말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이름을 거룩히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